예, 얼마 전에 신천지 피해자들이 이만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 앞에서 시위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앞에 신천지인들이 시위를 방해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현수막을 게재했는데 그 앞에 신천지가 이렇게 현수막을 설치해서 가린 것입니다. 또 다른 사진을 보겠습니다. 뒤에 노란 것이 신천지 피해자들의 현수막인데 바로 앞에 신천지가 이렇게 시위를 방해하고 있습니다. 잘 안 보이시는데 또 다른 사진을 보겠습니다. 신천지 성도는 나라 국민을 사랑합니다 하면서 바로 노란 현수막 앞에 이렇게 걸어놓고 시위를 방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신천지 성도는 나라와 국민을 사랑합니다. 신천지 성도는 여러분과 함께 사는 보통의 국민입니다. 신천지 예수의 성도일죠. 여러분, 도대체 신천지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뭡니까? 시위를 방해까지 하면서 뭘 지키려 하는 것인가요?